자, 엔에이치알 중복조합 두 번째 설명인데요. 어, 일부터 n까지의 숫자를 r번 뽑는 경우가 같다 이거죠. 중복해서. 어, 이제 어떻게 뽑을 거냐면 어, 크기가 작은 순서대로 아까 전에 뭐 예를 좀 들었었는데 뭐 일, 이, 삼을 일, 이, 삼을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번 뽑을 때 일, 네 번 뽑을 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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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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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 이런 식으로 뽑았던 것처럼 앞에 작은 숫자를 놓겠다 이거예요. 그걸 나열했을 때 그 수를 뭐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알이라고 해보자. 그죠? 그럼 얘는 이제 같은 것이 있어서 가장 작은 숫자가 일이니까 일보다 엑스 원은 크거나 같고 엑스 원보다 엑스 투는 크거나 같고 엑스알은 뭐 그전 거보다 크거나 같고 엑스알은 가장 커봤자 n인 것이죠. 맞습니까? 자, 그런데 얘를 이제 어 그냥 조합으로 combination으로 만들기 위해서 구분을 좀 시켜주는 건데요. 어, 엑스 원, 엑스 투가 구분이 안 됐던 거는 지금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건데 엑스 투에다 일 더하면 그럴 일이 없어지죠. 그죠? 그러면 엑스 원은 엑스 투 플러스 일보다는 확실히 작아요. 같은 경우 없이. 그런 경우로 이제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럼 엑스 쓰리 더하기 이 해주면 얘하고 같아요. 일 더해져 있으니까 이거에다 또 일을 더해야지 같은 게 없겠지. 그죠? 그럼 이 작업을 반복하면 엑스알에는 몇을 곱해야지, 몇을 더해야지 되냐면 알 마이너스 일을 더해야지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얘가 뭐를 넘지 않으면 되는 거냐면 n 더하기 알 마이너스 일을 넘지 않으면 된다 이거지. 되시나요?
네.
그럼 여기에 일부터 n, n, 일부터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까지의 숫자 중에서 몇 개를 뽑는 거냐면 r개의 숫자를 지금 뽑는 경우잖아요. 그죠? 맞아요? 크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조합의 경우에요. 그래서 뭐냐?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씨알이 된다. 뭐가? 엔에이치알.